스타트업 하시는 분들 주목해주세요. 주로 정부의 창업 지원 사업은 2월부터 4월까지 연초에 많이 공고가 뜨는데요. 이 시기를 놓치면은 대표님들이 정부 지원 사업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년 연초만 되면 대표님들이 눈에 불을 켜고 정부 사업이 뭐가 떴나 찾아보고 검색을 해보곤 하는데요. 올해는 좀 상황이 다릅니다. 얼마 전 정부에서 대규모로 3차 추경을 발표했죠. 중소벤처기업부에서도 예산이 편성되었다고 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해 경제 활성화를 위한 마중물이 좀 더 필요하고 미래 산업을 좀 더 빨리 키우고자 올해는 특별히 3차 추경을 계기로 7월인 지금 정부 지원 사업들이 하나둘 발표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영상에서 소개드릴 정부 지원 사업은 바로 지역 기반 로컬 크리에이터 활성화 지원 사업인데요. 올해 초에 한번 모집이 진행됐었는데 올해 한 번 더 모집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상반기 모집 경쟁률이 무려 22대 1이었는데요. 이때 아쉽게 신청 못하셨던 분들 꼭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역 기반 로컬 크리에이터 활성화 지원 사업은 중소벤처기업부 창업진흥원에서 주관하는 지역의 자원과 특성을 기반으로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접목하여 창업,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는 창업자에게 최대 5천만 원의 자금과 인프라를 지원해주는 사업입니다. 신청 자격은 예비 창업자와 업력 7년 이내의 기업까지 로컬 크리에이터에 해당되는 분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한데요. 올해 초 상반기에 진행됐던 공고가 업력 3년까지였는데 로컬에서 오랫동안 사업을 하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하반기에는 업력 7년 이내까지 지원을 할 수 있게 됐어요. 올해 초에 업력 때문에 신청하지 못했던 대표님들은 이번 기회에 꼭 신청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사업화 자금은 일반 유형과 민간 투자 연계 유형, 그리고 이번에 새로 생긴 지역특구 연계 유형이 있는데요. 민간 투자 연계 유형의 경우 로컬 크리에이터 사업 아이템으로 3천만 원 이상의 투자를 받은 경력이 있는 로컬 크리에이터이고 최대 5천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지역 기반 로컬 크리에이터 활성화 지원 사업에서는 정말 쟁쟁한 스타트업들이 선정되었는데요. 제주맥주 양조장 투어 및 제주맥주 체험이 가능한 복합 문화 공간을 운영하는 제주맥주, 해녀 관련 공간 체험 및 공연, 제주 해산물 판매 등 제주 해녀 관련 융복합 콘텐츠를 제공하여 해녀의 전통성 보존 및 제주의 해산물 가치를 전달하는 주식회사 해녀의 부엌, 제주도에서 과수원을 운영하는 로컬파머와 함께 과수원 공유 서비스를 제공하여 도시민들의 지속적인 지역 방문 및 농가 수익성을 높이는 당신의 과수원 등이 선정되었는데요. 이번 하반기 공고에서는 어떤 로컬 크리에이터들이 신청하고 또 선정될지 기대가 무척 됩니다. 신청 기간은 2020년 7월 14일 화요일부터 7월 27일 월요일 오후 6시까지 K스타트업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원 규모도 최대 140개 팀을 뽑는 규모도 크고 또 많이 뽑는 지원 사업인 만큼 지역에 날개를 달아줄 아이디어가 있는 창업자라면 꼭 신청해서 하고자 하는 일에 도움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공간을 중심으로 하는 사업 아이템이 아니더라도 로컬과 관련된 엔터테인먼트, 소셜벤처, 문화기획 등 지역 내 자원을 기반으로 하는 혁신적인 비즈니스 모델을 가진 예비 창업자, 업력 7년 이내의 창업자, 모두 신청할 수 있으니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참고로 로컬 크리에이터 활성화 지원사업 같은 경우에는 예비 창업 패키지, 초기 창업 패키지 등과 같이 중소벤처기업부의 다른 지원사업 수혜 이력이 있더라도 올해에 그 사업을 동시에 진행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신청 가능하니까 이런 게 진짜 꿀팁이죠. 잘 살펴보시고 올해에도 지원받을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지역을 혁신하고자 하는 로컬 크리에이터 여러분들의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